안녕하세요. 존버 존 버나드입니다. 자, 오늘은 중국 증시가 상승을 했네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여러분들 지금 미중 무역전쟁, 시진핑이랑 트럼프가 진짜 끝까지 가겠다. 경주 전에, 경주 APEC 전에 한번 진짜 누가 이기던지 한번 붙어보자 해서 그러고 있는데, 그러던 와중에 진짜 나스닥 증시랑 홍콩 증시랑 중국 증시가 지금 계속 조정을 받았죠. 그래서 뭐 혹자 여러분들 뭐 휴머노이드 로봇이 막 빠졌다고 저한테 막 노발대발 하는 사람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아니 왜 나한테 노발대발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제가 물론 또 차이나 전기차랑 차이나 휴머노이드, 차이나 테크탑10 이런 거 빨리 봐드려야 되는데, 요즘 뭐 금이랑 그 다음에 미중 패권 전쟁 이런 이슈가 너무 많기 때문에 많이 못 다뤄드렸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조금 거의 뭐 일주일 넘어서 2주 만에 이렇게 얼굴 뵙는 것도 좀 죄송한데, 뭐 그간 또 이제 추석도 있었잖아요. 그래서 좀 이해 좀 해주시고요. 중요한 거는 지금 보시면은 이거는 뭐 그간 많이 올랐으니까 조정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저한테 막 어떤 분이 제가 그거 댓글을 공개를 다음에 할까, 휴머노이드 로봇 해줄 때 따로 해줄 때, 아니 휴머노이드 로봇 뭐 떨어졌다고 저한테 노발대발 하더라고요. 그래서 맞춘 게 뭐가 있냐, 너 네가 얘기한 것 중에 뭐 몇 개 맞은 거를 뭐 다 맞춘 것처럼 과대평가하는 거 아니냐 막 저한테 이렇게 하시는 분이 있어서, 그래서 아 이거는 저는 그러면은 확인하고 싶으시면은요, 제 멤버십 있잖아요. 여러분들 멤버십 얼마 안 합니다. 저 후원해 준다고 생각하시고 멤버십 한번 해 주시고, 제가 거기에다가 제 거 연금저축 있잖아요. 연금저축이랑 ISA, 그 다음에 또 뭐 있죠? IRP랑 뭐 퇴직연금 이런 거 올릴까요? 하여간 일단 연금저축 있잖아요. 연금저축은 제가 올릴게요. 제 계좌 올리면은 다 수익입니다. 연금저축 제가 갖고 있는 종목들 있잖아요. 차이나 종목, 미국 종목, 금 뭐 이런 거 다 수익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한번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말한 종목들 꾸준히 분할 매수 하셨으면 저는 다 수익이거든요. 심지어 차이나 전기차도 지금 수익이에요. 여러분들 다 아시죠? 저는 꾸준히 분할 매수 했다는 거 이거 다 역사로 나오잖아요. 그래서 어떤 종목이든 물론 좋은 종목을 해야겠죠. 여러분들의 원칙만 있으시면은요, 나쁜 종목이라도 수익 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좋은 종목은 여러분도 만약에 원칙이 없으면요 수익 못 내요. S&P 500을 하더라도 주식을 하더라도 실패하는 사람들은 다 원칙이 없는 겁니다. 좋은 주식을 했는데도 왜 실패하냐, 자기가 원칙 없이 샀다 팔았다 하고 그 다음에 이거 조금 하락한다고 흔들리고, 그런 분들은 주식하시면 안 되죠. 차라리 예금이나 하시고 주식은 들여보지 마세요. 그런 분들은 마인드가 안 돼 있고요. 부자 되기는 글렀습니다. 그러니까 제발 그렇게 호들갑 떠시는 분들은 주식하시면 안 됩니다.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저는 주식을 꼭 하지 말아야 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근데 그분들이 하면은 진짜 큰일 나거든요. 제발 그런 분들은 하지 마시고 예금이나 하시고 그다음에 다른 걸로 이렇게 돈 벌 생각을 하셔라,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요즘 보면은 지금 차이나 종목들 오늘 많이 올랐죠. 로봇이 다시 4.15% 반등을 했고, 차이나 테크 탑10 뭐 weekly covered call 라이즈에서 나온 건데요. 2.06% 올랐고요. 에이스 비아디 밸류체인이 2.01%, 차이나 전기차도 1.99% 올랐네요. 타이거 차이나 테크 탑10도 1.94%, 항생테크도 1.86%. 전체적으로 지금 중국 증시가 좀 중국 ETF가 살아나는 지금 상황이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금 얘기도 해드려야죠. 자, 타이거 KRX 금연물, 야 이거 상장 이래로 미친 듯이 올라가고 있죠. 제가 금의 시대가 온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ETF도 한 번씩 생각해 보시고 실물 투자도 생각해 보셔라. 그래서 제 거 쿠팡 링크도 공유해 드리면서 이쪽에서 한번 검색해 보시고 뭐 금은방을 가시든 아니면 뭐 쿠팡 링크로 사주시든 그렇게 하면 된다. 이렇게 말씀드렸거든요. 실물은. 그래서 혹시나 이렇게 저 도와주실 분도 있으면요, 쿠팡 링크 가셔서 뭐 라면이나 아무거나 사주셔도 되거든요. 그래서 그것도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전체적으로 지금 보면은요, 주식들이 지금 잘 가고 있어요. 지금 흐름이 끊긴 것도 아니고 앞으로 제가 봤을 때는 중국의 시대가 옵니다. 저는 중국 테크의 시대가 온다고 그 누구보다 가장 많이 믿고 있고 그 누구보다 많이 여러분들에게 강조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거의 뭐 유일한 사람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제가 요즘 너무 게을러서 이것도 맨날 영상을 만들어 드려야 되는데 좀 게을러서 죄송하고요. 제가 요즘 보고 있는 ETF가 뭐냐면 미중 패권 전쟁에서 가장 수혜를 받을 종목이라고 보면은요, 물론 전기차도 뭐 장기적으로 수혜를 보겠지만 중요한 거는 과창판이랑 차이나 반도체 이거 두 개 ETF가 가장 많은 수혜를 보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지금 이 종목들 있잖아요. 오늘 중국의 기술주들 제가 가져왔는데요. 대표 기술주인 하이곤 인포메이션이랑 도니 인포메이션 인더스트리, 여기 지금 보면 다 같이 올랐잖아요. 이게 지금 미중 기술 패권 경쟁에서 AI 반도체 자급화 추진 때문에 캠브리콘이랑 그 다음에 이런 하이곤이랑 도닝이랑 이런 데가 아마 집중적으로 국산 AI 칩 개발, 그러니까 자국화를 하기 위해서 아마 엄청나게 자본이 투입될 겁니다. 그리고 CATL도 같이 수혜를 받을 것 같고요. 레노버도 같이 이렇게 컴퓨터 장비니까 당연히 수혜를 받겠죠. 그 다음에 SMIC 중국 인터내셔널 반도체, 여기도 당연히 수혜를 받겠죠. 그래서 이렇게 수혜를 받을 것 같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들이 있는데 이런 종목에 투자하는 게 ETF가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그다음에 메이투안이 지금 드론 선전에서 야간 배달을 시작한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정말 차원이 다르다. 그래서 이렇게 지금 메이투안도 야간 배달을 하고 있고, 중국이 지금 몇 주 전부터 엔비디아 칩 구매를 금지했잖아요. 이런 금지하는 거는 제가 봤을 때 이게 쭉 긴 내용이지만 딥시크랑 이제는 화웨이랑 연계를 해서 이제 엔비디아 칩이 필요 없이 딥시크가 이 화웨이의 클라우드 매트릭스 384 시스템으로 돌아갈 수가 있다. 이걸 돌리면서 이제는 TSMC까지도 이제 필요 없어질 수 있다. 그래서 뭐 창신 메모리가 CXMT라고 여기가 이제 상장한다고 이렇게 나오고 있고, SMIC도 지금 쭉 나오고 있고, 캠브리콘까지 이렇게 키워주고 있죠. 이런 중국의 반도체가 계속 커지면은 앞으로도 더 많이 이게 자국화가 되고, 그다음에 이런 거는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서방 반도체 이런 생태계에서 이제는 중국의 그냥 반도체 생태계를 자체적으로 구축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러면은 미중 기술 패권 전쟁에서 중국이 이제는 승기를 잡을 수 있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까지도 예측을 해봅니다. 그래서 이거는 뭐 저의 개인적인 예측이고요. 그다음에 뭐 전체적으로 지금 봤을 때는 우리가 좋은 전략은 뭐냐, 그냥 미국도 같이 투자하고 중국도 저는 같이 투자하는 겁니다. 다른 분들은 뭐 중국 투자에 대해서 소극적이지만 저는 중국 투자도 적극적으로 해야 된다고 저는 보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그다음에 차이나 전기차 쭉 해드려야죠. 그리고 휴머노이드 로봇도 제가 갖고 있는 자료들 뉴스들 있으니까 이거 해드릴게요. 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오늘 뭐 차이나 전기차 구성 종목을 보니까요, 저장선화가 이게 지금 급등을 해서 10%나 이렇게 올랐는데요. 여기가 아마 히트펌프 이쪽으로 만드는 기업인데요. 이게 지금 실적도 좋고 그 다음에 앞으로 히트펌프 분야에서 중국이 또 강자이기 때문에 이쪽에서 아마 잘 나갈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닝보는 뭐 전기차랑 로봇이랑 같이 하기 때문에 잘 갈 수밖에 없고, 리오토가 요즘 실적이 좋다고 합니다. 그리고 리오토 회장이 지금 화웨이의 임 회장을 찾아가서 화웨이에 아마도 자율주행 시스템을 도입하는 거 아니냐 이런 소문이 돌고 있거든요. 그런 것 때문에 아마 니오토도 만약에 화웨이 시스템을 도입을 한다고 하면 좀 더 좋아질 수가 있겠죠. 그래서 우리 지금 리오토가 가장 걱정이 됐었는데 그게 개선이 된다고 하면요, 앞으로 이제 조금 기대해봐도 되지 않을까 이렇게 볼 수가 있고, CATL은 뭐 여전히 강자죠. 앞으로도 강자일 것 같고, EV에너지랑 선하다전자가 같이 올라오고 있어서 점점 더 좋습니다. 그 다음에 선전 이노방스, 비아디가 또 다시 바닥을 잡고 있어요. 비아디는 이제는 거의 바닥이라고 봅니다. 이제 상승할 일만 남았다고 보고 있고요. 세레스는 아이토라고 해서 화웨이랑 합작 모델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앞으로도 잘 갈 것 같고, 강북 리튬이 잘 가다가 요즘 이제 또 이 시진핑이랑 트럼프랑 미중 무역전쟁으로 리튬 수출을 제한한다고 하니까 지금 뭐 미국의 리튬 주식들은 급등을 했는데요. 지금 강북 리튬이랑 이런 리튬 주식들은 수출을 또 이제 막는다고 하니까 오히려 실적이 안 좋아질 것 같아서 급락을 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변화가 있고, 그다음에 판매량을 한번 볼게요. 판매량 보면요, 그냥 빨리빨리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지금 이 가격대, 이게 2천만 원에서 4천만 원대 가격대에서는 비야디가 역시 강자구나. 그다음에 그 아랫대 가격에선 2천만 원 이하에서는 야 진짜 지리의 갤럭시랑 상하이 울링이랑 비야디랑 엄청나게 경쟁을 많이 하고 있구나. 그리고 그 위에 가격대는 테슬라가 강자고요. 그 다음에 리오토 여기 또 있죠. 그다음에 가격대별로, 그다음에 니오토랑 니오랑 이렇게 가격대별로 강자가 있다. 그리고 여기 아이토도 있네요. 그래서 이렇게 강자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는 내연기관 빼고 내연기관 빼고 하이브리드랑 전기차만 보면 비야디가 당연히 이쪽에서 1등이고요. 그 다음에 그 위에는 테슬라, 그 다음에 니오토, 리오토, 그 다음에 아이토 이런 식으로 지금 순위가 되어 있다. 이게 판매량, 가격대별로 판매량이 나왔으니까 여러분들 한 번씩 보셔서 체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누적 판매량 이렇게 봤고요. 여기도 지금 누적 소매 판매량 또 나와 있는데 거의 비슷하죠. 지금 이렇게 나와 있는 거 보시면은 순수 전기차입니다. 이거는 순수 전기차 브랜드라서 비야디가 1등, 그 다음 샤오펑, 테슬라, 그 다음에 여기 위에는 테슬라 니오가 있죠. 순수 전기차만 하면. 그 다음에 지커랑 BMW, 그 다음에 니오토가 여기 지금 1억 이상의 차량에서 1위네요. 순수 전기차에서는 니오토가 가장 많이 팔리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샤오미 지금 YU7 맥스는 저장 인터내셔널 서킷에서 지금 뭐 이렇게 기록을 세우고 있다. 그리고 한편 YU7은 이미 뉘른부르크링 노르슬라프를 맡고 있다. 그래서 여기에서 이제는 새로운 기록을 세우려고 이렇게 하고 있다 볼 수가 있고요. 그다음에 YU7은 이제는 4만 대가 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3개월 만에 누적 판매 대수가 4만 대를 넘어섰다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지금 샤오미가 잘 나가고 있다는 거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샤오미도 이제는 진짜 전기차 회사로 안착을 했습니다. 이 전자회사에서 이제는 전기차 사업부가 이제 확실한 궤도로 올라서 잘 나가고 있고요. 그다음에 샤오펑은 지금 유럽의 영향력을 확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스위스나 오스트리아, 헝가리, 슬로베니아, 그다음에 크로아티아 이런 데로 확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지금 볼 수가 있고요. 그다음에 비야디는 아제르바이잔의 이 바쿠버스 여기랑 새로운 300대 주문 중에 첫 번째 전기차 50대를 인도했다고 합니다. 야, 이런 거 봤을 때 비야디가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잖아요. 기술력이 좋다. 전기차, 전기버스 이쪽에서 기술력이 좋기 때문에 한국에도 수출을 많이 하고 세계 여러 나라에 수출을 많이 한다. 이렇게 말씀드렸죠. 그래서 이런 거를 잘 보시고요. 국내 언론에서는 뭐 싸구려처럼 얘기를 하고, 그다음에 국내 우리나라 전기버스 시장도 중국이 장악을 하는 거를 값싸서만 이렇게 장악을 하는 것처럼, 그다음에 뭔가 지자체랑 비리가 있어서 그런 것처럼 얘기를 하지만 값도 싸고 그다음에 국내 전기버스에 비해서 성능도 월등히 우수합니다. 근데 그런 점은 국내 언론에서는 국내 전기차 회사 눈치를 보기 때문에 안 하고 있죠. 그래서 그런 거 봤을 때 여러분이 진짜 정보를 국내 뉴스만 보시면은요 많이 속습니다. 여러분들 많이 마사지된 게 많고요. 실제 정보를 제대로 찾아보시고 싶으시면은요 직접 여러분들이 외국 이런 뉴스나 아니면 외국 이런 정보들을 직접 찾아보셔야 돼요. 그런데 그것도 힘드시죠? 그러니까 존 버나드가 이렇게 전달해 주니까요. 좋아요랑 구독 눌러주시고 꾸준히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정보도 자, 그리고 이게 15,000대 팔렸다는 최고급 전기차 S800인데요. 이게 얼마짜리냐면 1억 4천만 원, 1억 4천 이상인데요. 그게 15,000대 팔렸다고 합니다. 지금 5월 30일 출시된 이래로 4개월 만에 1억 4천만 원 이상 차량이 지금 얼마가 팔렸냐면 15,000대가 팔렸다. 그리고 최근에는 1,000대의 이런 주문이 단 10일 만에 추가가 되었다. 어마어마하죠. 최고급 차도 이렇게 지금 잘 팔린다는 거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세레스 자동차의 아이토 M7도 월 3만 대 이상의 생산 능력을 갖고 아마 이렇게 3만 대 이상 팔릴 거로 예상이 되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그 다음에 이거가 뭐냐면 나트륨 이온 배터리가 이제는 CATL에서 나올 거라고 합니다. <clears throat> 이제 이게 승인을 받고 나오려고 지금 허가를 제출했다고 하는데요. 이게 이제 대량 생산된다고 하면 한국이 더 힘들어지겠죠. 한국이 이제는 기술력에서도 CATL에게 압도를 당할 것이다. 참 <clears throat> 그런 것 때문에 걱정이 좀 많이 됩니다. 자, 그래서 지금 세계 최대 배터리 제조업체 CATL의 중국산 배터리가 기존 틀을 깨고 있습니다. 이 서방 세계가 리튬 매장량을 놓고 경쟁하는 동안 중국은 6월 달에 이 소금 배터리, 리튬이 없는 배터리를 생산을 시작했습니다. CATL은 리튬 배터리와 동일한 용량과 크기의 나트륨이온 배터리 최초로 시운전을 했습니다. 이 나트륨 배터리를요. 그래서 이 배터리는 기존 배터리보다 10배 저렴하고 25년 수명을 자랑하며 영하 30도 이하의 지금 저온에서도 작동을 하고 안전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래서 중국의 CATL은 대형 트럭용 나트륨이온 배터리 생산을 시작했으며 25년 12월부터는 전기차용 배터리 양산을 시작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코리아 타임즈도 이거를 얘기했거든요. 한국의 배터리 기업들 시장 점유율 더 잃을까 우려된다. 왜냐, CATL의 이런 새로운 배터리가 나오면서 결국에는 ESS나 그다음에 LFP로 밀리면서 이제 점점 한국의 배터리의 입지가 좋아질 것 같다, 이런 칼럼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다음에 또 제가 자세하게 이렇게 얘기를 해드릴 수 있으면 해드리고요. 빨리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는 한국의 배터리들이 중국의 이런 기술력에도 밀리면서 점유율이 점점 더 쪼그라들 것 같다, 이렇게 예상을 하는 겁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그다음에 이거는 지금 리튬 ETF를 가져왔거든요. 리튬 ETF가 2015년 9월에 그다음에 2019년 9월에 주요 랠리와 정확한 패턴을 보이고 있다. 동일한 과매도 RSI, 그 다음에 동일한 단형 기준, 그 다음에 모두가 리튬을 싫어하는 똑같은 감정. 그래서 지금도 비슷하다. 다만 이번에는 미국 정부가 문자 그대로 리튬 광산을 매수하고 있다. 그래서 리튬이 앞으로 이제 올라갈 수 있을 이런 상황이 나와서 좀 기대해 보면은 좋을 것 같다, 이런 예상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 진짜 이제는 고생 많이 하셨죠. 그래서 차이나 전기차로도 이제 더 많이 수익을 내시고 좋아지셨으면은 좋겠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중국은 지금 가스 냉각 및 용융염 토륨 원자로를 이용해서 석탄 화력 발전소를 원자력 발전소로 전환할 계획을 갖고 있다. 이제 자원의 이제는 뭐라고 해야죠? 자립도를 높이고 있다. 앞으로 이제 이렇게 자원의 자립도를 높이면서 점점 더 이제 중국이 이제는 전체 다 이제 에너지를 석유랑 석탄 없이 만들 수 있는 기업이 되려고 하고 있고요. 아니, 나라가 되려고 하고 있고요. 샤오미 CEO는 회사가 테슬라 모델 Y 세대를 구매해 분해하고 구성 요소를 연구했다고 발표했습니다. 그는 베이징 국립 컨벤션 센터에서 우리는 올해 초 모델 Y 세대를 구입해서 부품을 하나하나 분해하고 모든 구성 요소를 하나하나 연구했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모델 Y가 뛰어난 차라고 언급했고 샤오미의 새로운 YU7을 선택하지 않은 사람들은 이 차를 고려해 보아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야, 대단합니다. 모델 Y를 분해해서 분석해보고 그 다음에 YU7을 선택하지 못한 사람들은 테슬라 모델 Y 사라, 이런 자신감까지 있다는 게 저는 정말 대단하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러시아는 지금 중국이 대만 침공 가능성에 대비하도록 돕고 있다고 합니다. 모스크바와 5억 8천만 달러 규모의 지금 계약에 따라 중국의 상륙 대대를 훈련시키고 대만을 상대로 한 잠재적 작전에 필요한 장비를 공급하기로 합의했다고 보도했습니다. 그래서 대만을 점점 더 이렇게 노리고 있는 중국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지금 뭐 반마 그다음에 퀄컴 QN 팀들이 알리클라우드 압사라 이거를 출시를 하면서 지금 비야디랑 리오토에도 그다음에 IM모터스에도 스마트 조종석 있잖아요. 이거를 QN을 사용하도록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지금 알리클라우드가 알리바바가 제휴를 해서 이런 거를 팔려고 하고 있다. 실적을 내려고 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리오토 i6는 5인승 SUV입니다. 그런데 이게 충전이요, 10분 만에 500km 가능한 충전 배터리로 720km까지 주행거리를 갖고 있다고 하거든요. 이렇게 지금 충전도 이렇게 리오토가 빠르다, 이거를 입증해 줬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그다음에 지금 보면은요, 5인승 순수 전기 SUV 본선인데 리오토의 i6랑 그다음에 니오의 온보 L60, 그다음에 샤오미의 YU7, 테슬라 모델 Y 이렇게 비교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잘 보시고 여러분들이 좋으신 이런 자동차들 골라도 살 수가 없죠. 테슬라 모델 Y 빼고는 한국에 들어오지 않았으니까 살 수는 없다. 그냥 눈으로만 이렇게 한 번씩 여러분들이 따져보시고 즐겨보셨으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XCMG는 호주 철광석 생산업체인 포르테스큐와 친환경 광산 장비에 대한 중국 최대 규모의 수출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그래서 XCMG는 광산용 240톤 배터리 전기 트럭 150에서 200대를 공급할 예정입니다. 이는 24년에 장비 및 크레인 100대를 주문한 데 이은 후속 조치입니다. 이렇게 지금 수익을 올리고 있고요. 휴머노이드 로봇, 지금 중국 최대의 휴머노이드 로봇 훈련센터가 최근 베이징 스징상구에 문을 열었습니다. 1만 제곱미터가 넘는 면적에 자리잡은 이 센터는 연간 600만 건의 데이터를 수집하여 각 데이터 입력건당 99%의 확률을 달성할 것으로 예상이 된다. 그래서 이렇게 지금 잘 가고 있고, 이런 훈련을 지금 베이징에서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task를 받고 훈련을 받으면 앞으로 이제 이게 데이터가 쌓이면서 공장에도 쓰이겠죠. 그러면 우리의 일자리는 점점 더 사라질 수밖에 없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비야디는 에콰도르에서도 이제 진출을 해서 신차들을 내놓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고, 그 다음에 이건 8월 달에 유럽의 판매량을 가져왔는데 MG가 13,648대로 1등, 그 다음에 와, 테슬라가 이제 유럽에서 10,000대 이상 팔아버립니다. 그래서 10,229대, 그 다음에 체리가 6,167대, 그 다음에 리프, 그 다음에 샤오펑 이렇게 나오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8월 달까지, 1월부터 8월 달까지 올해에 판매량을 보면요, MG가 17만 4천 대, 그 다음에 비야디가 8만 9천 대, 나름 잘했죠. 그 다음에 체리가 5만 대 이렇게 해서 판매를 잘 하고 있다. 그 다음에 니오토의 i6는 시작 가격으로 출시됐다. 한 5천만 원대로 출시가 됐고, 출시 후 5분 만에 10,000건 이상의 주문이 접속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니오토가 지금 이제는 다시 정신 차리고 잘하는구나, 이걸 볼 수가 있네요. 그래서 이렇게 지금 행사를 한 것도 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테슬라는 인도에서 처음으로 이렇게 배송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거 기념사진을 찍었다 이렇게 볼 수 있고, 샤오미는 공격적인 디자인과 강력한 drivetrain을 갖춘 SU7 울트라 전략을 따라 YU7 GT SUV를 출시 준비 중이다 이렇게 얘기가 나오고 있네요. 그 다음에 off-grid 분산형 전력 생산 및 저장은 개발도상국에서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으며 선진국에서도 널리 보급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CATL은 현재 리튬이온 비용의 일부에 부과한 1kWh당 10에서 19달러의 혁신적인 나트륨이온 배터리를 발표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거를 지금 보시면 이제 기술력에서도 많이 이렇게 앞서 나가는구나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전체적으로 지금 태양광 패널을 못 사는 국가들이 다 달고 있죠. 지금 뭐 남미나 아니면은 지금 어디죠? 아프리카나 이런 데 달고 있는 이유가 뭐냐? 반도체 발전소를 짓기가 힘들기 때문에 일단 이런 태양광 발전이 오히려 더 쉽고 빠르니까 이쪽으로 해서 많이 인프라를 늘려주고 있다. 뭐 원자력 발전이나 화력 발전 지으려고 하면 몇 년씩 걸리고 그거는 상당한 기술력이 있어야 되니까 그거는 이런 나라들이 못 만드니까 태양광 패널만 일단은 깔아서 전기 생산해서 전기를 쓰겠다 이런 생각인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엄청난 주문이 있었다고 합니다. 240톤의 완전 전기화 될 수 있다, 트럭이. 그래서 XCMG가 지금 포테스큐 여기와 공급한 200대 LFP 트럭은 역사상 최대 규모의 친환경 광업 수출로, 그다음에 중공업이 빠르게 변화하고 있음을 증명한다. 그다음에 그래서 이런 것 때문에 지금 워싱턴도 리튬 아메리카 투자가 글로벌 시장에 어떻게 재편할 수 있을까? 지금 리튬이 그만큼 워싱턴에서도 중요하게 생각하니까 가격이 계속 오를 수밖에 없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에코백스는 알리클라우드와 풀 스택 협력 계약을 체결하여 자사 제품의 AI 컴퓨팅 엣지 모델 stack VLM을 활용하고 있습니다. 그다음에 2위의 진공 로봇 생산 업체다. 그래서 여기에 이제는 알리바바가 들어가면 여러 가지 명령어나 대화나 이런 것도 할 수 있겠죠. 이게 기대되고요. 그다음에 비야디는 지금 이제는 8대의 이런 뭐라고 하죠? 운반선이 이제 가동을 했다고 합니다. 그다음에 중국에서 지금 판매되는 독일 자동차 제조업체의 주간 등록을 살펴보면요, 25년 목표치를 계속해서 낮춰야 하는 이유를 알 수 있다. 이 8월까지 중국 아우디, 그다음에 마이바흐, S클래스 뭐 이런 고급 차량들의 판매가 28.5%, 8.3%, 42.2%, 27.3% 하락을 했습니다. 그래서 SU7 울트라, 그다음에 메이스트로 S800, 그다음에 양왕 U7 이런 차량들은 독일 고급 세단을 파괴했다. 그다음 파나메라도, 포르쉐 파나메라도 22.8% 하락을 했네요. 그래서 이렇게 지금 하락한 게 보이죠? 전체적으로 지금 이렇게 다 하락을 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파나메라도 이렇게 하락을 하고 가고 있고, 샤오펑의 모나 M03은 누적 배송량이 18만 대를 돌파했다. 여전히 이제 잘 팔리고 있죠. 참 부럽습니다. 그래서 12개월 연속으로 월 10,000건 이상의 배송을 달성해서 연말에 20만 명, 20만 대가 될 수 있을까, 이거를 기대해본다, 이렇게 볼 수가 있으면서 샤오펑도 이것 때문에 잘 팔리고 있고요. 그다음에 양왕의 U8L 이거를 글로벌 출하를 시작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덟 번째 노로선 진안하오가 이제는 인도가 되었다. 그래서 이제 처녀 항해를 하거나 그렇게 할 것 같은데요. 그것도 기대가 많이 되고요. 그다음에 샤오미 일본 부사장은 SU7 울트라가 도쿄에서 데뷔함에 따라 전기차 매장에서 판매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샤오미가 이제는 독일에 진출한다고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나라도 지금 빨리 진출해 주셨으면은 좋겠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이렇게 지금 샤오미가 자신감을 갖고 이렇게 진출을 하고 있다는 게 정말 대단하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그다음에 지금 비야디는 이거는 내일 하려고 하는데요. 8대의 지금 노로함대, 8대의 자동차 운반선이 이제는 개시를 하고 가고 있다. 그래서 뭐 위치나 목적지나 이런 거 쭉 써 있는 거는 내일 좀 해드리도록 하겠고요. 기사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XCMG 아까 트럭이 이렇게 중장비가 이제는 전기로 바뀐다는 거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CATL의 지금 나트륨이온 배터리도 이렇게 지금 만들어지고 있다는 거, 이것도 따로 영상을 K 배터리 위험하다 이렇게 해서 한번 영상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지금 이렇게 내용 뉴스들 나온 거 그냥 바로바로 해드렸거든요. 근데 또 이제 뉴스가 더 많이 쌓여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매일 제가 올려드릴 수 있으면요, 짧게라도 아니면은 길게라도 올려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좋아요랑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